자, 이제 이천십구 년 구월 교육청 가형 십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 지수함수 나와 있고 절대값 주어져 있지만 전혀 쫄 필요 없이 문제를 풀어보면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문제 볼게. 얘는 지금 문제에서 a 값은 일보다 크다 이렇게 나와 있고, 얘는 함수 전체에다가 절대값 씌워져 있으니까 절대값 없는 함수에서 내가 지금 뭐 해주면 돼? 음수인 부분을 꺾어서 올리면 된다. X축 대칭 이동시키는 거죠. 자, 그러면 그때 식까지도 같이 찾아 나가면서 문제를 풀어봐야 되는데, 자, 이렇게 한번 적어보자. 내가 제일 먼저 첫 번째로 접근해야 될 것은 결국에는 뭐야? 절대값이 없는 겁니다. 그러면 첫 번째, y는 누가 된다? a의 x제곱 마이너스 a. 요 그래프를 그려나가면서 시작을 해볼게요. 그럼 보세요. x축과 y축만 잘 그려주면 되니까 여기를 x축, 여기를 y축이라고 두자. 자, 그러면 점근선을 그려보면 우리가 지금 이제 y는 마이너스 a, 얘가 지금 이제 점근선 되는 거 맞죠? 그래, 요놈 y는 마이너스 a, 얘가 점근선 되는 거야. 그런 다음에 요놈의 절편 정도를 구한다 치면 x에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영이 될 거니까 그래프가 증가하면서 여기 있는 일 콤마 영을 지나가는 거 맞죠? 여기까지는 괜찮아. 자, 그러면 요놈을 가지고 내가 지금 이제 뭘 그릴 거라고요? 절대값 함수를 한번 그려봅시다. 자, 두 번째 지나가서 y는 절대값 a의 x제곱 마이너스 a다 이렇게 적어주면 음수인 부분이 꺾여서 올라갈 건데 동시에 뭐까지 같이 올리자? 점근선도 같이 올릴 겁니다. 자, 그러면 점근선은 지금 이제 뭐가 만들어질 건데 y는 a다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 맞죠? 요놈이 지금 누가 되는 거야? y는 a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음수인 부분 꺾어서 올릴 거니까 요렇게 되면서 요렇게 그려주는 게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절대값 함수가 되는 거야. 자, 그런데 이때 뭐까지도 찾아봐야 돼? 당연히 식의 모양꼴도 찾아봐야 됩니다. 그럼 보세요. 제일 먼저 첫 번째, 원래 여기 있던 요 함수는 기존에 있던 함수랑 똑같은 거니까 얘는 지금 이제 뭐라고 적어보자? y는 a의 x제곱의 마이너스 a다 이렇게 적어볼 수 있고, 여기에 있는 요놈은 x축에 대한 대칭이니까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집어넣으면 얘는 지금 y는 마이너스 a의 x제곱 플러스 a다 이렇게도 적어보면서 함수에 대한 식도 찾아나가야 돼. 괜찮죠? 자, 이제 문제 조금만 더 볼게. y는 a랑 만나는 점을 c라고 뒀다 이렇게 했습니다. 괜찮죠? y좌표가 이미 결정났으니까 x좌표를 구할 수 있을 건데 난 알고 있는 게 있어. a좌표는 지금 이제 일 콤마 영이라는 거 알고 있잖아. 자, 그 다음 또 문제 볼게요. 지금 에이에이치에 대한 길이가 얼마라고 주어져 있다? 일이라고 주어져 있으니 여기에 있는 좌표는 지금 이제 이 콤마 영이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자, 그럼 봐봐.
x에다가 이를 집어넣게 되면 누가 나와야 돼? a가 나와야 돼. 이렇게 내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 맞지? 괜찮니까진. 자, 그러면 제일 먼저 첫 번째로 적을 건 이거야. x에다가 이를 넣을 건데 누구한테 이를 넣겠다? 여기에 있는 요 식이 지금 이제 요놈식과 똑같은 식이니까 여기다가 지금 이제 뭘 넣어야 돼? 이를 넣어야 돼. 그러면 x에다가 지금 이제 이를 때려 넣을 건데 여기에 있는 요 함수가 누구라고요? y는 a의 x제곱 마이너스 a다. 요 함수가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x에다가 이를 넣어보자. 그럼 봐. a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a 값이 a가 나오고요. 결국 a 제곱이 뭐가 되는 거야? 이에이가 되면서 a 값은 일보다 크니까 영이 아니야. 그러면 a로 약분시켜주게 되면 a 값은 뭐가 나오는구나? 이가 나오는구나. 이렇게 되면 끝난 거야. 그러면 여기에 있는 좌표는 이, 이가 되어주는 거 맞죠? 자, 문제는 비씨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으니 나는 지금 이제 B점의 좌표를 구해주면 끝나겠네요. 자, B점의 좌표는 무슨 절편? Y절편. 그럼 봐. 여기에 있던 y절편이 위로 꺾여서 올라간 거 맞지? 또는 그냥 절대값 함수에다가 x에다 뭘 넣어도 된다? 영을 집어넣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럼 보세요. 두 번째 지나가서 y는 절대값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요. x에다가 영을 집어넣자. 그리고 y는 절대값 이의 영제곱 빼기 이가 되는 거 맞지? 그치? 자, 요 놈이 될 거니까 이 값은 뭐가 나온다? 일이 나온다. 결국에 여기에 있는 좌표는 영, 일이구나. 이렇게 되면 이 문제가 끝난 거죠. 그러면 나는 여기서 지금 이제 무슨 길이를 구하자고? 비씨에 대한 길이를 구할 거니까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거랑 똑같은 거야. 그러면 x끼리 빼서 제곱해주면 사가 되고 y끼리 빼서 제곱하면 오가 이제 일이니까 두 개를 더해주면 루트 오다. 이렇게 되면서 정답은 몇 번입니까? 이 번이다. 이렇게 생각해주면 이 문제도 끝나겠죠. 충분히 쉽게 풀 수 있고 어차피 함수에 대한 얘기니까 좌표를 구해나가면서 문제를 풀어주게 되면 충분히 문제를 풀 수 있을 겁니다. 알겠죠?